The Moving Coffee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한잔말씀은 민수기 6장입니다. 민수기 6장은 나실인에 대한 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실인은 레위인이 아니더라도 하나님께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나실인 제도는 일정 기간 동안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겠다고 서원하는 것입니다. 의무적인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것이기 때문에 일정 기간이 끝나면 다시 자기 본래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나실인에게 제한되는 그런 사항이 있는데요. 나실인으로 헌신하는 기간에는 포도주를 먹을 수 없고 시체를 만질 수 없고 머리를 깎지 못합니다. 만약 어긴 경우에는 속죄와 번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오늘날 나실인의 제도를 우리 삶에 적용해 본다면 카톨릭의 경우에는 수도원에 들어가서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그런 분들이나 개신교의 경우에는 단기 선교사로 지원해서 일정 기간을 선교에 헌신하는 경우도 자발적인 헌신이지요. 하지만 그렇지 않더라도요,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나실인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 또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실인 제도의 특징은 교회에서 어떤 의무적으로 이거 해야 되고 저거 해야 하는 그런 사항들을 넘어서 자발적으로 서원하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위해 우리가 더 섬기겠다라는 그러한 삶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신약시대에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따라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민수기 6장 후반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또 제사장들을 축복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네, 오늘 한잔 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 산불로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